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이름은 이찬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이찬희라고 하는데요. 한 글자씩 큰 목소리 운을 띄워주시면 삼행시로 제 소개를 짧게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찬희, 한 글자씩 운을 띄워주세요. 이렇게 멋진 남자 보셨습니까? 찬찬히 보시면 더 멋집니다. 희망사항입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여기까지는 제 강력한 희망사항이었고요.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희망사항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희망사항 한 가지. 한 글자, 이게 무슨 글자일까요?
질.
질. 가끔 신 그리신 분들이 계신데 질. 마음껏 즐기실 거고요. 이 시간을 마음껏 즐기는 요령 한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음껏 즐기는 요령. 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1%만 오버하자.
1%.
평상시보다 1%만 오버하시 마음껏 즐기시고 많이 웃는 시간 될 텐데요. 근데 갑자기 웃으면 우리 몸이 깜짝 놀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먼저 몸이 펴져야 마음도 펴진다 그러잖아요. 몸을 잠깐 한번 펴보도록 할 텐데요. 다 같이 기지개 한번 해요. 기지개 양손 높이 드시고, 자, 기지개 한번 양손 높이 기지개. 평상시에 이 기지개만 잘 몸이 펴진대요. 기지개 한번 쭉 하신 다음에 자, 옆구리 오른쪽 늘려주시고, 자, 왼쪽도 늘려주시고, 자, 뒤로 늘려주시고, 자, 앞으로도 늘려주시고요. 기지개란 말은 손끝까지 귀가 열린다고 해서 기지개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내 손끝까지 귀가 열린다는 기분으로 깍지를 끼신 다음에 힘차게 으라차차차 한바탕 해보겠습니다. 으라차차차 시작! 으라차차차차차차차차. 오른쪽은 우라차차 시작! 우라차차차차차차차. 왼쪽은 저라차차 시작! 저라차차차차차차차. 뒤로는 뒤라차차 시작! 뒤라차차차차차차차. 앞으로는 앞나차차 시작! 앞나차차차차차. 어깨도 한번 돌려주시고요. 우리 몸이 건강하시려면 이 어깨와 목 사이가 멀면 멀수록 건강하대요. 어깨를 추르고 있으면 그만큼 빨리 피곤해지고 스트레스도 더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어깨를 한번 쭉 올리셨다가 툭 하고 들어보세요. 다시 한번 쭉 올리셨다가 툭. 다시 한번 쭉 올리셨다가 툭. 다시 한번 쭉 참아보세요. 이번에 꾹 참고 계시다가 그대로 옆 짝꿍 살짝 마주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시. 툭 다리 들어주시고요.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근데 오늘, 네. 근데 오늘 가나 꼭 이런 분들 계시죠? 다들 웃고 있는데 혼자 <laughs> 심각하신 분. 이 시간 심각한 시간 아니고요. 마음껏 즐기는 시간인데 우리가 가장 많이 웃을 때가 언제냐 그러면 인사할 때라고 합니다. 뭐 할 때요?
인사할 때 우리가 웃는 것 중에 70% 이상은 인사할 때 웃는데, 인사 한 번씩, 인사 한 번씩, 인사 마주보시고, 인사 한 번씩 마주보시고, 자, 안녕하세요. 자, 양쪽으로, 자, 반갑습니다. 아, 굉장히 어색해 하시네요. <laughs> 인사란 말이 뭐냐면 사람 인자에 일사자를 써서 인사라고 합니다. 사람이라면 마땅히 해야 할 일이 바로 인사래요. 다시 한번 인사 한 번씩, 자, 인사, 마주 인사 한 번씩, 자, 마주보시고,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렇죠. 이번에 서로 악수, 자, 악수하시면서 따라합니다. 오늘, 자, 크게 한번 따라해보세요. 오늘 잘해봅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당신만 잘하면 됩니다. 아, 네, 그렇죠. 아, 정말 서로가 서로에게 활짝 웃어주는 시간 같이 한번 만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그런 의미에서 크게 한번 자, 읽어보도록 할게요. 읽어볼까요? 자, 시작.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그들 모두 나를 웃게 만든다는 것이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라고요? 나를 웃게 만든대요. 근데 만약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웃음이 없는 세상, 자, 웃음이 없어지게 된다면, 자, 이 시간은 어떻게 될까? 웃음 없어진다면, 자, 평균 뭐 재미나게 놀고 있었대요. 근데 만나기만 하면 서로 앙숙지간이 두 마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만나면 매일마다 티격태격 싸운대요. 첫 번째는 내 발걸기입니다. 만나면 이렇게 발을 건대요. 내 발걸기. 자, 두 번째는 내 뒤통수 치기. 주위에 가끔 이런 사람 있죠? 뒤통수 치는 사람. 자, 세 번째는 돌변한 무효펭귄입니다. 매일매일 당하다가 화가 났대요. 돌변한 무효펭귄. 자, 네 번째는 내 자업자득입니다. 발을 걸었는데 내 같이 빠져버려요. 자업자득. 자, 웃음이 없는 세상이 된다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네, 지금 얘 얼굴 표정이, 얼굴 표정이 지금 얘 표정. 뭔지 좀 짜증나 있는 것 같죠? 근데 중요한 것은 가운데 아이가 저였더라도 아마 이 아이 얼굴을 보고 고개를 획 돌려버렸을 겁니다. 그 이유가 있대요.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내가 만나는 사람이 나의 거울이다. 내가 만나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나의 거울. 한번 떠올려 보세요. 집에 들어갔는데 출근했는데 나를 보자마자 이렇게 인상 쓰고 있으면 내 기분 어때요? 별로 안 좋죠. 나를 보고 밝게 미소 짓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기분 좋아지실 겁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나의 거울이기 때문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옆 짝꿍에게 거울 한번 살짝만 비춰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씩. 아, 근데 굉장히 어색하고 좋아요. <laughs> 자, 거울을 좀 밝게 한번 만들어가 보는 시간인데요. 자, 그럼 가장 표정이 밝고 잘 웃는 사람은 누굴까요? 가장 표정이 밝고 잘 웃는 사람. 그렇죠. 바로 이 어린아이. 보기만 해도 절로 미소가 나잖아요. 오늘 이 시간 제가 이 어린아이처럼 마음껏 웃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이 아이처럼 웃는 방법 알려드리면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아, 정말 해보시겠어요? 어린아이처럼 마음껏 웃는 방법, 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냥 웃자.
뭐라고요? 그냥 웃자. 아이들 이유가 없습니다. 어린아이처럼 자, 그냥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 하하, 하하하. 아, 정말 잘하십니다. 특별히 하자에는 여러 하자 의미가 있대요. 나를 뜨겁고 열정적으로 만들어주고요. 또 강하자 의미, 나를 막히지 않고 흐르게도 만들어주고, 또 아래 하자, 나를 내려놓고 겸손하게도 만들어준대요. 자, 그런 의미에서 그냥 한번 따라해보세요. 하, 하하, 하하하, 하하하하하. 아, 정말 어색합니다. <laughs> 이게 아직 연습이 안 돼서 그래. 같이 한번 표정 밝게 만드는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래서 인생을 정말 어린아이처럼 즐겁게 살고 계신 한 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제 삶의 멘토, 롤모델 같은 분인데 그분을 지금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분입니다. 멋지지 않으세요? 하얀 도포자락에 인라인 스케이트를 들고 있는 표정도 너무 밝잖아요. 저 이렇게 살고 싶은데 인생을 정말 즐겁게 행복하게 살려면 가장 중요한 게 있다고 합니다. 생각을 바꾸는 것이 누구보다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생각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 들어보셨죠? 또 웃으면 생각을 조금만 바꿔볼 텐데요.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웃음은 운동이다. 웃음이 뭐라고요? 운동. 그냥 운동이 아니라 지구상에 존재하는 최고의 유산소 운동이라고 합니다. 무슨 운동이요? 유산소 운동. 실제 암치료매가 미국 인디애나주에 있는 볼 메모리얼 병원에서도 논문을 발표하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하루 15초 동안 그냥 웃으면 이틀을 더 오래 산다. 자, 몇 초 동안 그냥 웃으면 이틀을 더 오래 산다고요? 15초. 바로 운동 효과 때문에. 더 놀란 사실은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함께 웃으면 33배 효과가 있다. 몇 배 효과가 있다고요? 33배 며칠을 더 오래 사는 거예요. 갑자기 막 계산 중입니다. <laughs> 그렇죠? 무려 66일. 두 달 이상을 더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대요. 우리 짧게 한번, 자, 이틀만 더 건강해져 보겠습니다. 15초 어느 정도인지, 자, 우리 그냥 운동 한번 해볼게요. 자, 그냥 운동하시는 겁니다. 15초 동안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 하하, 하하하. 자, 시작. 하하하하하하. 5초 남았습니다. <laughs> 아, 네, 정말 어색합니다. <laughs> 아, 네, 지금 기분 어떠세요? 근데 웃을 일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잖아요. 그냥 운동했잖아요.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기분은 기의 분포도. 내 기의 분포도로 해서 기분이라는 말을 쓴대요. 좀 짜증나거나 스트레스 받더라도 지금처럼 그냥 웃기만 해도 한 번에 기의 분포도가 바뀌어버립니다. 웃음은 가장 빠른 시간 내에 기분을 좋게 한 탁월한 방법인데요. 운동 효과 때문에. 무슨 효과요? 운동 효과. 웃으면 탁월한 운동 효과들이 있는데요. 한번 크게 웃는 것만으로도 윗몸 일으키기 25번 한 효과. 몇 번이요? 25번. 자, 크게 한번 운동해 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laughs> 놀라워서 갑자기 목소리가 커지셨어요. 또 그리고 10초 동안 길게 웃으면 노젓기 3번 한 효과가 있대요. 노젓기 몇 분이요? 3분. 근데 이 10초는 그냥 10초가 아니고요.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한 호흡으로 숨이 찰 때까지 끝까지 웃는다. 어떻게 웃는다고요? 내가 한 호흡으로 10초 이상 길게 웃을 때 심폐기능이 좋아지고요. 폐활량이 늘어나면서 노젓기 3분 한 효과도 있대요. 우리 짧게 한번 폐활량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숨을 한번 깊이 들이셨다가 한 호흡으로 얼마나 길게 웃을 수 있는지. 그렇다고 숨을 끝까지 참고 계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폐활량 테스트. 자, 숨을 한번 깊이 들이신 다음에 한 호흡으로 시작. <laughs> 저 정말 제대로 하시면 지금 아랫배가 땡기고 아마 땀이 나기 시작할 겁니다. 어떤 분들은 저처럼 재채기도 하고요. 어떤 분은 눈물까지도 흘리세요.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이때 독소가 밖으로 빠져나간다. 이때 스트레스가 도망가고요. 안 나가는 병이 없대요. 우리말 이런 말 있잖아요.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웃어 버린다. 웃어 넘긴다. 우리가 제대로 웃어 넘기려면 이렇게 웃어야 됩니다. 15초 동안 박장대소만 하더라도 100m 전력 질주. 몇 미터요? 100m. 우리 크게 길게 배운 몸으로 박수를 치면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 자, 더 크게 따라합니다. 하! 하하! 하하하! 자, 박수 치며 웃어볼까요? 시작! <laughs> 너무 잘하셨죠. 가급적 크게 길게 배워 웃는데, 그래서 웃으면 뭐가 와요? 자, 웃으면 복이 온다. 나 복 받아야지. 길거리 막 걸어 다니면서 혼자 <laughs> 이러고 다니면 사람들 뭐라고 합니까? 그렇죠. 제가 굉장히 많이 듣던 말이에요. <laughs> 제가 쓰는 방법이 있는데 이 방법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사용 가능한데요. 저 특별히 강의 시작 전이나 누굴 만나기 전에는 화장실부터 갑니다. 화장실 가서 뭘 하냐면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체부랑 웃음법. 혹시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그죠? 파만 잘하시면 돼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파, 파, 파. 아, 너무 잘하세요. 제가 시작 전에 하고 왔을까요? 안 하고 왔을까요? 당연하지. 하루에도 수십 번씩 하는데요. 특별히 누굴 만나기 전에 하시게 되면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하루 2번 정도 꾸준히 시간을 내서 반복하시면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는 최고의 운동 방법입니다. 근데 누굴 만났을 때 기분 좋아지거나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얼굴 표정에는 작은 비밀 한 가지가 숨어 있습니다. 어떤 비밀이 숨어 있냐 그러면 첫인상의 비밀인데요. 바로 이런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두 장의 모나리자 중에 차이점, 다른 점 뭐가 있을까요? 두 장 그림 중 차이점. 굉장히 집중하시네요. 네, 똑같은 그림입니다. <laughs> 네, 복사해서 붙여놓은 거예요. 모나리자 하면 대부분이 이 눈썹이나 미소라고 많이 말씀하시는데요. 이 모나리자 미소는 진짜 미소가 아니래요. 가짜 미소라고 합니다. 어떻게 확인하냐 그러면 입을 가렸을 때 표정이 어때요? 자, 무표정, 굉장히 무서운 얼굴입니다. 입은 웃고 있지만 눈이 웃지 않는 것을 가짜 미소라고 하는데요. 눈이 함께 웃는 미소가 진짜 미소, 심리학적으로는 디스의 미소라고 하는데요. 바로 이런 얼굴 표정입니다. 네, 바로 이런 얼굴 표정이에요. 누군지 아시죠? 우리 국민 배우 안성기 씨. 자, 입을 가렸을 때 표정이 어때요? 눈이 함께 웃는, 바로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호감을 느끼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하는데요. 표정을 밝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 우리 같이 한번 자 읽어볼까요? 자, 시작. 얼굴 표정을 밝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은 네모 연습을 하는 것이다. 어떤 연습일까요? 어떻게 웃는? 눈이 웃는? 뭐 활짝 웃는. 가장 좋은 방법 어떻게 웃는 거예요? 크게 웃으면 무조건 눈이 따랍게 돼 있습니다. 우리 크게 웃어볼까요? 준비하시고 자, 시작. <laughs> 아, 정말 어색합니다. <laughs> 자, 일단 크게 웃고 표정을 밝게 만들려면요, 최대한 입을 크게 벌리셔야 됩니다. 입을 찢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된대요. 자, 연습 한번. 입을 최대한 크게, 자, 아, 더 크게, 아, 아. 자, 이번에 손, 자, 손 펴보시고요. 손을 입에, 자, 입에 넣어봅니다. 자, 아, 아. 이번 세로로, 자, 아. 자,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 자꾸 입에 한번 넣어주세요. 자, 아. 아, <laughs> 넣었죠. 실제 크게 웃는 이 표정 밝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사실 저도 웃음이 전혀 없었던 사람이에요. 제가 웃지 않으면 제 얼굴 표정 어떨까요? 주름살 있죠? 자, 확인시켜드리고 웃지 않으면 제 얼굴 표정. 네, 갑자기 못 볼 걸 보셨나 봐요. <laughs> 웃지 않으면 솔직히 어떠세요? 솔직하게.
무섭고 차갑고 뭐 깍두기 같고. <laughs> 제가 일을 하기 전에 만 10년 동안 직장 생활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뭐냐 하면 인상 좀 펴고 다녀라. 거래처 마감 담당하신 분들이 한 번도 제 얼굴 똑바로 안 쳐다봐요. 대충 서류만 보고 네 그냥 가세요. 엄청난 스트레스였는데요. 11년 전 2008년도에 정기검진하는데 이 키에 몸무게가 80kg 이상, 혈압이 150, 110 이상, 심지어 지방간에 일중독에 알코올 중독 증세까지. 얼마나 심했냐면요, 잠을 자기 전 술을 마시지 않으면 잠이 오지 않고요. 출근할 때도 술을 마시고 출근할 때도 있고, 못 믿는 분들이 계시는데 11년 전 2008년도 저의 모습입니다. 이 인간이 저예요. 네, 2008년, 2019년, 11년 전 어떠세요? 무섭다. <laughs> 살이 쪄서 눈도 제대로 보이지도 않고. 얼마나 심각했냐 그러면 제가 집에 들어가면 아이들이 방에 숨을 정도로, 아내 같은 경우는 더 이상 당신 도저히 같이 못 살겠대요. 당신 직장까지 그만둬버리고 두 아이를 데리고 친정에 가버립니다. 두 달 또 연락도 없고요. 혼자 고민하다가 아, 내가 이렇게 살아가야 되나, 여기서 인생을 포기해야 되나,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합니다. 자살을 시도해요. 그리고 다행히 실패를 합니다. 그때 한가닥 희망을 찾아간 곳이 지금 제가 함께 활동하고 있는 한국웃음연구소였는데요. 2박 3일 웃음을 배운 다음에 이걸 매일 실천하기 시작합니다. 웃음은 뭐라 그랬죠? 운동. 유산소 운동인데 가급적 크게 웃고 길게 웃고 배와 온몸으로 웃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 자, 크게 따라합니다. 하. 하하. 하하하. 자, 박수 치며 웃어볼까요? 시작. <laughs> 아, 너무 잘하세요. 3일 동안 저 배가 쥐가 나도록 막 웃고 난 다음에 집에 돌아가자마자 결심을 합니다. 혹시 결심 자주 하시나요? 결심. 새해가 되면 대부분 결심한데요. 혹시 벌써 지금 9월 달이잖아요. 혹시 올 새해 했던 결심 기억나세요? 기억 안 나요? <laughs> 기억하시면 그 결심 잘 이루어지고 있나요? 그만큼 사람이 변하는 게 쉽지가 않대요. 그래서 나온 사자성어가 작심삼일이라고 합니다. 사람이 변할 때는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하대요. 그 첫 번째 조건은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결단. 이게 아니면 안 된다는 결단 없이는 잘 바뀌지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결단보다 더 중요한 두 번째 조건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반복. 이걸 매일마다 꾸준히 반복하지 않으면 변했다가도 어느 순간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게 돼 있대요. 제 2008년도에 강력한 결단 하나 내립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웃음을 평생 반복하자. 결단 내린 다음에 바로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내가 미안하다고. 무조건 잘못했으니까 내가 변할 테니까 제발 돌아오라고. 아내가 긴가민가 올라왔습니다. 이 인간이 얼마나 변하나 한번 두고 보자. 오자마자 가자 용서를 빈 다음에 앞에 카드 앉혀놓고요. 웃음 배우고 갔는데 웃음 운동이래. 첫 번째는 크게 웃고, 두 번째는 길게 웃고, 세 번째는 배와 온몸으로 웃고. 한번 따라해보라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하, 하하, 하하하, <laughs> 박수 치면서. <laughs> 너무 잘하세요. 이렇게 한바탕 시범을 보여준 다음에 가장 먼저 반복했던 게 뭐냐 그러면 바로 이 스마일 배지입니다. 지금도 실천하고 있는 건데요. 아까 스티커 다 받으셨죠? 스티커 2장짜리일 겁니다. 2장 중에 한 장을 떼신 다음에 내 몸에다가 아무데나 한번 붙여보세요. 2장, 저는 옆구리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아무데나 한번 자 붙여보시고요. 다 붙이셨나요? 이게 뭐냐 그러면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웃음 버튼. 이게 뭐라고요? 웃음 버튼인데 초인종 누를 때 무슨 소리 납니까? 초인종 누르면 띵동 소리 나잖아요. 이것도 버튼이니까 누르시면 띵동 소리 납니다. 각자 자기 버튼 띵동 하고 눌러볼까요? 자, 시작. 띵동 띵동 하는 다음에 어떤 소리가 날까요? 그죠? 하하 웃음소리가 나겠죠? 가볍게 자기 버튼 띵동하고 우리가 웃어볼게요. 준비하시고 띵동. 자, 시작. 띵동. <laughs> 너무 잘하세요. 근데 내가 내 옆구리 간지럽히면 간지럽습니까? 안 간지럽습니까? 내 사람이 간지럽히면 그렇죠? 옆구리 한 번씩만 콕 찔러볼까요? 지금 옆구리 준비하시고 한 번만 시작. 옆구리 콕. 네, 한 번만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행복도 마찬가지다. 혼자 하는 것보다 누군가 도와주면 굉장히 쉬워집니다. 저 특별히 아이들 도움을 받기 시작하는데 아이들한테 부탁을 합니다. 아빠가 변할 테니까 아빠를 좀 도와달라고. 각자 웃음 버튼 하나씩 만들어준 다음에 우리 매일 아침 저녁으로 식사하기 전에 서로 띵동 눌러주면서 같이 웃어주자고. 지금도 하고 있는 건데요. 서로 잠깐 도와드릴 겁니다. 자꾸 자꾸 마주보시고 자꾸 마주보신 다음에 혹시 민망한 곳에 없죠? 민망한 곳에 붙이신 분? 민망하면 살짝 바꿔주시면 <laughs> 되고요. 민망하지 않은 곳에 붙여주시고 서로 마주보신 다음에 웃으면 띵동 눌러주면서 같이 웃어주는 거 연습하는 거니까 준비하시고 시작! 띵동. <laughs> 너무 잘하세요. 제가 2008년도에 웃음 버튼 처음 시작했을 때 저희 가족들의 반응 어땠을까요? 우리 아내 같은 경우에는 이 인간이 드디어 미쳤구나. 이러다가 금방 그만두겠지. 실제 그런 말이 들었었대요. 며칠이나 가나 한번 두고 보자. 그때 결단 내렸잖아요. 웃음을 평생 반복하자. 2008년도면 저희 아이들이 굉장히 어릴 때입니다. 지금 제가 큰 애가 고2예요. 작은 애가 중1입니다. 이 아이들 어릴 때니까 아이들이 너무 잘 따라하더라고요. 이 아이들 도움으로 이걸 매일마다 1주, 2주, 한 달, 두 달, 세 달 이상 꾸준히 반복하니까 저한테 아주 작은 변화가 생깁니다. 어떤 변화가 생기냐 그러면 제가 식사를 하다가 짜증을 내거나 화를 내고 있으면 작은 아이가 아빠 옆으로 슬금슬금 다가와요. 옆구리 쿡 지금 띵동거리는 겁니다. 자, 마주보시고 눌러볼까 마주보시고 웃음 버튼 준비하시고 자, 시작. 띵동. <laughs> 너무 잘하세요. 놀란 건 뭐냐 그러면 제가 식사를 하다가 짜증내다 화를 내다가도 그 아이의 띵동 한 번에 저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웃음이 터지기 시작하더라고요. 혹시 스티커 필요하신 분이 몇 장씩 가져가셔서 활용 한번 해보세요. 저는 어디 붙어 있냐 그러면 저희 집 현관 밖에 붙어 있습니다. 현관 밖에 붙여놓고요. 스카치 테이프를 붙여놨어요. 떨어지지 말라고. 들어갈 때 그 띵동 웃고 들어갑니다. 크게 웃으면 옆집에서 이럴 수 있으니까 체불한 웃음법으로 띵동 한 다음에 파. 같이 해볼까요? 자, 시작. 띵동. 파. 이러고 난다. 얘들 아빠 왔다 그러면 예전 같으면 아빠 소리마도 방에 숨었었는데요. 지금은 나와서 하이파이브 대주고 안아주고 정말 기분 좋은 날은 볼에 뽀뽀 대주고 이 작은 버튼 하나가 그 이유가 있는데요. 이분은 누구냐 그러면 무라카미 가즈오 박사입니다. 노벨 소벌로 가신 분인데요. 이분이 쓰신 논문에 나와 있는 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인간의 깨어있는 유전자는 3%, 97% 유전자는 잠을 자고 있다. 마음이 항상 플러스가 되도록 하면 유전자는 플러스의 on 스위치가 켜진다. 반대로 마이너스를 생각하면 마이너스의 on 스위치가 켜진다. 다시 말해 항상 행복한 생각을 하면 유전자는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는 방향으로 on 스위치가 켜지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몸과 마음이 병드는 방향으로 유전자는 작동하게 되는 것이다. 스위치가 뭐 하는 거예요? 불을 켜고 끄는 거잖아요. 마치 몸에도 우리 마음에도 그런 유전자 스위치가 있대요. 내가 긍정적인 생각 많이 웃게 되면 내 몸과 마음이 건강한 방향으로 이 스위치가 작동을 하고요. 반대로 부정적인 생각, 불평불만 짜증을 자주 내게 되면 내 몸과 마음이 병드는 방향으로 스위치가 작동한다고 합니다. 마지막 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웃는 것으로 23개 유전자 스위치가 켜진다. 97%는 잠을 자고 있는데 한번 웃는 것으로 스위치 몇 개 켜진다고요? 무려 23개. 스위치 한번 켜볼까요? 자, 마주보시고 자, 시작. 띵동. <laughs> 너무 잘하셨어요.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따라합니다. 억지 웃음도 효과는 똑같다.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억지로 웃는데 그게 무슨 효과가 있습니까? 실제 95% 이상 효과는 거의 똑같아요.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우리의 뇌는 진짜 웃음, 거짓 웃음을 구분하지 못한다. 이거 바보 아니야? <laughs> 사실입니다. 우리의 뇌는 진짜 거짓을 구분하지 못한대요. 손 한번 내밀어 보시고요. 손바닥에 뭐가 있냐 그러면 자, 아주 신 레몬 뭐가 있어요? 아주 신 레몬. 레몬에다 상상을 하시고요. 칼로 반 싹둑 한번 자, 칼로 반 싹둑. 다시 냄새 한번 냄새. 여기 다시 맛을 보게 한 입. 자, 시작. 맛을 한 입.
침이 나요, 안 나요? 레몬 먹었습니까? 안 먹었습니까? 안 먹었죠. 실제 레몬을 먹지 않고요. 먹었다고 상상만 해도 입안에 침이 고이는 것처럼 의도적으로 억지로 웃더라도 우리 뇌는 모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급적 15초 이상 크게 길게 배움을 웃을 때 우리 뇌는 아, 우리 진이 기분 좋구나, 행복하구나 착각을 한대요. 이거 심리학적으로 긍정적 착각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작은 버튼 하나지만 가져가셔가지고 연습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하시냐 그러면 내가 기분 나쁘고 짜증 날 때 화부터 내지 마시고 화장실 가신 다음에 문을 잠그시고 물을 내리신 다음에 띵동하고 파 같이 해볼까요? 자, 시작. 띵동 파. 자, 이렇게 하루 시작한다 그러면 그날 하루가 훨씬 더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가 되실 텐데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이 한 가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100톤의 생각보다는 1g의 실천이 중요하다. 내가 아무리 아는 게 많아도 실천하지 않으면 다 쓸모없는 지식이 된다고 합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인생을 바꾼다고 하는데요. 내 안에 맞는 운동도 괜찮고요. 뭐 식습관도 괜찮고, 자, 웃음도 괜찮고, 한 선택하신 다음에 꾸준히 한번 실천 반복 한번 해보세요. 그럼 1년 안에 정말 내 몸과 마음이 많이 달라질 텐데요. 중요한 것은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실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제가 11년 동안 웃다 보니까 보시다시피 한때 80kg 넘던 몸무게가 지금은 65kg 나가고요. 혈압도 정상이고 지방간도 사라졌고 술은 당연하지. 술도 끊어버리고요. 웃음이 그 사람의 병을 치유하거나 성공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강력한 도구가 된다. 실제 입꼬리 하나 올린 데만 무려 3년 걸렸거든요. 한 번에 바뀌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연습과 반복. 혹시 오늘 오신 분 중에 스티커와 함께 나는 배지 필요하다 하시면 이렇게 배지 필요하시면, 네, 배지 필요하시면 손 들어보세요. 배지 필요하시면, 네, 문구점가 사시면 돼요. 에이, 네. <laughs> 예, 오늘 가져온 게 이제 아마 한 사람당 한두 개씩 아마 돌아갈 거예요. 배지 한 두 개씩 하고 스티커 몇 장 가셔가지고 가면 활용 한번 해보시고요. 정말 앞으로도 행복하게 건강하게 스위치 켜면서 살자고요. 서로 마주 보신 다음에 띵동 하면서 웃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띵동! <laughs> 자, 오늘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